아, 마창사 오늘 진각 나오거든요, 여러분. 마창사 진각하러 가야 돼요, 사실. 검은 연옥 문제가 아니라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거 해. <clears throat> 마창사 진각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. 마창사 엄청 떡상떡상이잖아요. 에레보스랑 워로드가 그렇게 상승률이 높다 그랬던가? 맞죠? 에레보스랑 워로드가 그렇게 높다 그랬죠? 기대된다! 저 처음 보거든요. 음, 간다. <clears throat> 오! 오! 좋아! 좋아, 좋아! 좋은데? 좋다, 좋다. 뭐야, 뭐였어. 다시 보러 간다. 수련의 방 다시 간다. 만족. 와, 일러스트 뭐야? 아씨. 겁나 치저네? 일러스트 뭐야? 오빠 뭐냐고? 뭐냐고? <laughs> 뭐냐고? 걔 잘생잘생 열매 뭐냐고? 뭐냐고, 너무 잘생겼다고. 다시 보러 갈 거라고. 뭐냐고! 일러스트 뭐냐고! <laughs> 이게 새로운 무큐기고 설치형이네요?
전부 집어삼켜주마.
아니 근데 등 근육 갈라져 있는 거 저거 실화냐? 무슨 가슴 달려있는 거 아니야 뒤에?
혁겜님
마음껏 춤춰라.
뒤에 가슴 아니에요?
You what? 마음껏 춤춰라.
와, 잘생겼노. Good. 너무 잘 나왔다. 다른 것들도 다 잘 나왔다던데? 다른 거는 사실 안 봤어요. 이거 던파 사이트 통해서 볼까? 던파에서 볼까? 여기서 보면 될 것 같은데? 일단 진 다크랜서는 봤고 진 뱅가드 어딨어? 각성기, 각성기 영상 어딨어? 오. 이건가 보다. 오. 와우! 야, 멋있다. 듀얼리스트. 여기 때부터 보면 되겠다.
오호. 아, 근데 에레보스가, 에레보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요? 에레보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야, 에레보스가 제일 잘 나왔네. 어? 아, 뱅가드도 나쁘지 않은데 듀얼리스트가 제일 괜찮다고? 나 에레보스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? 에레보스 다시 볼래요? 여기, 여기서.
마음껏 춤춰.
마족! 약간 진짜 약간 마족 컨셉인가 봐. 마족 컨셉. 그렇지 않아? 드렌이랑 듀얼, 드, 드렌이 조금 살짝 어색한데? 약간 막 뭔가를 막 파파파파파 파헤치고 가가지고 하는 게? 듀얼리스트 괜찮고 뱅가드도 괜찮은 것 같고. 어, 나 약간 이런 약간 막 흑화한다 약간 이런 컨셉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, 일러스트가 존잘이다. 근데 일러스트가 존잘, 존잘이다, 존잘. 아, 미친 거 아니냐고. 일러스트 누가 뽑은 거야 이거? 아니, 저 웃음, 저 얼굴 약간, 어? 이, 입이 너무 잘생겼잖아. <laughs> 아니, 헤어스타일도 너무 잘 된 거 아니냐고 이거. 어느 샵에서 받은 거야?
어?
와, 각성해서 안 나오나? <laughs> 진각, 진각에서, 어? 진각성에서 안 나오나? 와, 이거 베껴야겠다. 안 되겠다. 오빠 뭐야? 아, 오빠, 와, 오빠 목에, 목에 이건 뭔데? <laughs> 목에 목줄 뭔데 이거? 참을 수 없어요. 검은 연어 갑시다. 와, 근데 길다. 스킬 자체가. 어디로 가는 거야? 잘못 갔잖아. 잘못 갔잖아.
뭐 이게 다 유료 보이라고? 맞아?
전부 집어삼켜주마.
와, 멋있다. 아, 멋있다, 멋있다. 멋있어.
토마토 앵글님 인예루.
이네로요. 아니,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고요? 아니요, 그냥 그냥 그런데요. 딱히 좋을 이유도 없을 뿐?
전부 집어삼켜주마.
딱히 좋은 이유도 없을 뿐 나쁘지도 않은걸? 아싸, 공문. 음, 아무튼 오늘의 한 줄평, 한 줄평. 오빠 존잘. 오빠 멋있죠? 마창사 진각이 드디어 나왔네, 진짜. 그래서 원래 한 삼월 초쯤에 나올 줄 알고 했는데 너무 늦게 나온 거 아닌가 싶으면서도 뭐 이 정도 퀄리티로 나왔으면 나쁘지 않네요. 마음에 드네요. 마음에 들어요.